안녕하세요. 함수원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2m 듀오를 가지고 왔는데, 일단은 잠깐만, 이거 했었나? 잠시만요, 찾아보고 올게요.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뮬리치랑요, 크라우치. 네, 한번 써보겠습니다. 얘가 특성이 되게 좋아요. <laughs> 강력한 헤더, 예리한 감아차기, 화려한 개인기, 패스마스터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뮬리치는요, 뭐지 하실 거예요. 뭐지? 왜 이 선수를 왜 쓰지 하실 건데, 근데 제가 강력한 헤더는 아마도 넣었을 거예요. 뮬리치의 헤더가 강력하지는 않을 것 같고, 네. 오케이. 와, 씨, 키 개커. <laughs> 와, 나도 저렇게 한번 커보고 싶다. 그럼 내가 축구선수 했을 텐데. 아, 까비, 까비. 그치, 어림없지. 상대팀 이거 버그인 줄 아는 거 아니야, 버그? 이거 진짜예요? 부정하고 싶겠지. 응? 부정하고 싶겠지. <laughs> 밀리치가 아! 그걸 날려먹냐. 아, 밀리치 벌써 지쳤어. 뭐야. <laughs> 와, 크라우치 미쳤다. 오케이, 떨궜고. <laughs> 와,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 와, 뮬리치가 떨구고 크라우치가, 와, 내가 상상하던 거야 딱. 아, 뭔가 구독자 이벤트 하고 싶은데, 여러분 혹시 구독자 이벤트 하는 거 괜찮나요? 500명 넘어가면은 제가 우선 기획하고 있는 거는 게임에서 이긴 분한테 기프티콘을 드리는 그런 구상을 하고 있는데, FC 모바일에서 이기는 분. 근데 제가 또 수원 삼성 채널이다 보니까 그냥 FC 모바일 이겼다고 주기에는 조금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어요. 어떻게 구상을 해야 되나. 그치? 오케이!
이렇게. 와, 다리 뻗는데 진짜 되는 줄 알았어. 그냥 이렇게 하면 다 따는 거 아니야? 다 따네 진짜. 너무 유리하다. 아, 까비. 이런 거 되면은 진짜. 경합파로 나온 상대 바로 이제 뒤를 노려봐요. 그치, 이런 식으로. 뮬리치 한번 골 넣어보자. <laughs> 와, 마지막 결승골 뮬리치가 넣었어. 그냥 맞춰. 아! 아, 저 크로스만 좋았어도. 맞춰. 아, 까비. 응, 못 이기죠. 그냥 공중볼을 무섭지가 않아 이제. 극복했어 트라우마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안돼. 아, 안 졌구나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쳐볼게요. 굉장히 2m 조합 좋은 것 같습니다.